안녕하세요. 여- 광고의 모든 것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국제광고제 지금 애드테크 연사로 와 계신 이노레드 박현우 대표님과 페이스북 라이브를 하려고 합니다. 우선 대표님 어, 회사 소개 먼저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노레드의 어, 박현우라고 합니다. 어, 광고의 모든 것 페이지 그동안 잘 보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라이브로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어, 즐겁게 생각하고요. 이노레드는 그 회사 이름 안에 이노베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어, 혁신에 addressing 되고 싶어하는 회사인데, 어, 그러니까 광고 회사라고 하기에는 또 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데 이런 unclear하고 모호한 이노레드의 아이덴티티를 제가 되게 사랑하는 부분이고요. 어, 그럴 때 우리가 많은 크리에이티브를 안을 수 있다고 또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이런 모호한 우리의 어, 이노레드의 비즈니스 도메인에 대한 정의를 어, 추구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광고의 모든 것 페이지의 팬들이시겠지만 어, 경계가 없는 영역에서 이노레드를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강연하신 걸 저도 잠깐 이제 들어봤는데 일단 어, 이노레드에 대해서 제가 먼저 궁금한 것들을 여쭤볼게요. 이노레드, 제가 이제 광고를 소개하는 사람으로서 이노레드의 작품들은 다른 대행사나 다른 크리에이티브 에이전시와는 약간은 다르다고 생각했던 점이 뭐냐면 다른 음, 에이전시 같은 경우에 이제 영상물이 주였다면은 어, 이노레드의 작품에서는 뭐 프로덕트가 될 수도 있고 그게 웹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그냥 정말 올드한 미디어라고 생각했던 그냥 아무도 생각 미디어라고 생각조차 안 했던 그냥 제품 포장지에도 그걸 이제 광고의 매체로서 쓰는 경우가 많았는데 왜 이러한 시도를 하고 계신 거고 그리고 이러한 시도를 하기 위해서 구성원들과 어떠한 노력을 하시는지 궁금했거든요, 저는.
음.
지금 육십칠 명이 들어와 계세요.
아, 네, 좋네요.
네.
어, 막 늘어, 늘어나네요, 이거.
네.
저, 예, 많이 온 건가요? 다른 분에 비해서?
어, 좀 더 많이 왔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네. 저희 직원들 빨리 다 들어와야 될 텐데.
네.
어, 그, 네, 광고라는 인더스트리를 조금만 벗어나면은 사실 굉장히 많은 컨텐츠와 크리에이티브의 영역으로의 확대가 가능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이노레드의 프로덕트도 있고, 공간에 대한 결과물도 있고, 뭐 자동차를 변형시킨다든지 아니면 어, 가상현실과 실제 현실을 연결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가능한 것 같고, 같고요. 저희가 이걸 위해서 모든 테크니션이나 엔지니어를 내부에 어, 가지고 있는 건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알지에이나 에이케이큐에이 같은 경우는 아, 뭐 천 명 정도 되는 직원들 갖고 있으니까 그중에 이백 명이 테크팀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어, 저희 같은 경우는 뭐 테크팀, 테크니션들이 열 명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육십오 명 중에. 그러니까 이제 모든 테크를 다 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글로벌에 있는 모든 다양한 크리에이터들, 다양한 테크니션들과 협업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내부에도 굉장히 재미있는 이력을 가진 친구들이 많아요. 뭐 이를테면 로보트를 만들 수 있는 친구도 있고요. 이런 어떤 설치나 installation에 매우 강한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친구는 그 대학원 논문 중에 어 내가 만약 백오십 살까지 모든 인류가 백오십 살까지 산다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런 것들을 막 상상해서 어 그런 상상들을 논문에 뽑아내고 어떻게 이제 앞으로 사회 제도가 바뀌어지고 경-, 새로운 경험들이 나올까를 연구한 친구들이 있죠. 기존의 typical한 광고회사에서는 절대 뽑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저희 회사에서는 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탤런트들이고요. 프로덕트 디자이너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재미있는 다양한 인풋들이 어, 좀 다른 아웃풋들을 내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이제 궁금했던 점은 그 저는 항상 이제 에이전시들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바로 지켜보고 있는데 그 클라이언트와 계약을 함에 있어서 오히려 이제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이노레드랑은. 그래갖고 뭐 이노레드가 추구하는 가치관과 맞지 않아서 안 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노레드가 추구하는 가치관은 무엇이고 클라이언트하고 일을 하게 될 뻔했다가도 이제 틀어진 경우가 왜 그랬었는지에 대해서 조금 여쭤봤으면 좋겠어요. 그래갖고 직원들이 왜 행복한지 행복한지 이런 거에 대해서.
네. 네, 사실 직원들이 행복하다고 제가 얘기하면 안 되고 우리 직원들이 얘기해줘야 되는데, 저 혹시 들어왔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우리 직원들.
네. 네. 행복하신지 아닌지.
네, 네, 아무도 어, 여기 바빠가지고 아무도 안 난. 근데 어쨌든 네, 그 이노레드라는 회사가 어, 그, 어, 일단 클라이언트가 일을 준다는 생각을 별로 안 갖고 있어요. 저희는 오히려 어, 우리가 새로운 어, 이노베이션 워크를 만들면은 클라이언트가 이것과 함께하고 싶은 클라이언트를 끌어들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팀을 만들고 좋은 크리에이티브에 대한 토픽과 아젠다를 만들어내는 팀이면은, 아, 네, 저희 구성원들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네, 네, 기억할게요. 저기 행복, 행복가요, 뭐 이런 것들.
세 분.
네, 이런 댓글들 좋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팔십오 명이면은 어느 정도인가요?
팔십오 명. 네.
저게 팔십칠 명.
어, 지금까지의 라이브 중에 제일 많이 들어온 거. 네.
아, 지금 그러면은 올해 최고, 네, 이렇게 아, 이, 아 그런가요?
부산국제광고제에서. 올해 최고는 이백이었습니다. 네.
이백은 뭐, 도, 쉽, 쉽지 않, 아리따운 여성분.
아리따운 여성분하고 같이, 네. 네.
네, 그래서 어, 아, 무슨 얘기? <laughs> 아, 아, 네네.
행복, 네, 행복.
그래서 저는 우리 클라이언트들과 광고주라는 컨셉에 대해서 전 부정하고 싶고요. 광고의 주인이 소비자가 된 지는 이미 오래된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이, 이노레드가 그런 크리에이티브와 이노베이션에서 하나의 그, 어, 어떤 완결된, 그러니까 대행사라는 거는 누군가에 붙어가지고, 아, 이, 이 말은 취소할게요. 누군가에게 돈을 받아가지고만 일하는 그런 패시브한 역할을 한다고 했다면 이노레드는 그 반대의 제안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단 저희는 야근, 왜 저희 회사가 유명해진 포인트가 야근 없는 광고회사 뭐 이런 걸로 유명해졌는데요. 야근이 있습니다.
예.
중요한 거는 어, 야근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의지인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야근 안 하면 열심히 일하는 거가 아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오해인 것 같고요. 어, 야근을 많이 한다고 해서 더 열심히 일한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야근 안 하고 또 자기의 라이프가 보장될 때 새로운 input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거기에서 크리에이티브가 자극되고 거기서 이노베이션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회사의 culture를 창업 첫날부터 그 day one부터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고요.
네.
지금도 인원을 많이 늘리고 싶지 않아요. 뭐 사실 프로젝트 유혹도 있고 더 많이 인원이 있으면 더 많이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오히려 지금 있는 직원들이랑 더 크리에이티브를 극대화하면서 어, 더 즐겁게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것에 저는 높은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도 굳이 꼭 많은 근무 시간이 꼭 좋은 크리에이티브를 이제 보장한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뭐 작은 대행사일수록 더 이제 효율적으로 일하는 것 같고, 이노레드도 이노레드는 작은 회사는 아니지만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가는 문화가 이게 되게 다른 대행사한테 좋은 본보기가 되는 것 같아서 저도 잘 보고 있는데, 그리고 세 번째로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제일, 제일 최근에 봤던 거는 비엠더블유 관련된 광고였어요.
음. 음.
근데 그 광고가 저는 인상이 깊었던 게 아이들에게 뭔가 어, 새로운 경험을 시켜준다는 거였었는데 어떠한 기획 의도에서 그 광고가 제작이 됐고, 만약에 뭐 그 광고주 문제점이 이거였기 때문에 솔루션 아이디어로 그게 나왔다라든지 조금 배경을 조금 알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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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 페이지에도 좀 올려주세요.
아, <laughs> 네.
<laughs> 아, 어, 비엠더블유 클라이언트가 전통적으로 아주 티비 광고, traditional 광고에 addressing 돼 있는 이제 클라이언트였는데, 어, 특별히 이제 이노레드랑 이 프로젝트를 하게 된 거는 백 주년이시더라고요. 근데 백 주년이라고 하면 지금까지의 비엠더블유의 핵심 가치라고 하면은 드라이빙 퍼포먼스잖아요.
네.
지금까지의 드라이빙 퍼포먼스가 어, 이 adult, 그러니까 어른들을 위한 것이었다면 앞으로 더 백 년을 살아간다면 그건 이제 우리의 다음 세대, 아이들을 위한 것일 거잖아요.
저,
그래서 상상력을 극대화를 해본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백 년의 어, 어른들의 드라이빙 퍼포먼스 또 즐거움을 joy of driving을 해주, 해줬다면 앞으로의 백 년의 주인공이 될 그런 아이들이 가장 원하는 게 뭘까? 근데 거기에 출연한 아이들이 사실 영재발굴단 뭐 이런 데 나와서 막 차 종류 다 맞히고 뭐 그 제로백이나 차 퍼포먼스 이런 거 다 외우고 있는 애들이거든요.
네. 씨씨도 다 알고 있고 뭐 네.
네. 엄청난 애들이에요. 근데 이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아, 나는 차 운전해보고 싶어. 왜냐면 운전을 못하니까.
네.
근데 이제 이게 또 운전할 수가 없잖아요, 공도로에서.
그쵸.
근데 비엠더블유가 이미 어, 드라이빙 센터를 영종도에 갖고 있어요.
그쵸.
근데 거기는 이제 사유지고 안전에 대한 통제가 전부 가능하고 이런 이제 컨디션들을 저희가 전부 확인한 다음에 아, 그러면은 우리가 아이들의 이 dream come true를 해주자라는 생각에 어, 이 차를 개조하게 됐고요. 비엠더블유 삼이공디를 개조했는데 그 비용이 어마어마해요. 차값보다 개조 비용이 더 비싸고요.
어,
근데 거기에 invest를 했다는 것에서 제가 비엠더블유 리스펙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이런 고민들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아이들한테 좋은 경험을 선사했는데 그 다음에 실제로 아이들한테 정말 이런 경험들을 선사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이런 어떤 어드밴스된 고민을 하는 걸 보면서 어, 비엠더블유 넥스트가 기대되는데?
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던 프로젝트였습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구십일 명이 들어오셨었네요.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두 가지만 더 여쭤보고 라이브를 마치려고 해요.
네네.
어, 첫 번째는 이거는 꼭 여쭤보고 싶었던 건데, 이노레드랑 일하려면은 광고주들은 어떠한 자세나 어떠한 철학, 아니면 뭐 우리랑 일하려면, 이노레드랑 일하려면은 어떠한 것은 보장해줘야 된다라든지, 뭐 기간을 많이 준다던가 아니면 뭐 서로 간에 이런 걸 존중해준다던가 있을 텐데, 그거와 이제 광고인을 꿈꾸는 이제 주니어 광고인들이나 아니면 이제 고등학생, 대학생분들이 이제 더 많으실 텐데, 그분들을 위해서 뭐 좋은 광고인이 되기 위해서 아니면 이노레드 같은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광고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것들을 하면 좋겠다라는 조언 두 가지 이제 앞선 하나 두 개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 이노레드는 모든 클라이언트에게 열려 있고요. 그러니까 광고나 마케팅 사이드의 팀이 아니다 하더라도 어, 예를 들면 제품 기획팀, 제품 개발팀, 내지는 뭐 드라이빙 센터의 어, 뭐 매니저분들, 이런 분들도 저희의 클라이언트가 충분히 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근데 이제 저희가 육십오 명 정도의 인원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모든 프로젝트를 종합 광고 대행사처럼 다 해낼 수 있는 회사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 좀 이렇게 일 년에 캠, 영상 캠페인으로 따지면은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 캠페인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소셜 쪽 사이드, 어, 프로젝트들을 하고 있고 또 이제 미디어 사이드의 프로젝트들이 있는데요. 어, 열려 있고 얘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희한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사실 액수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많은 어떤 billing의 프로젝트들을 하지 않았던 경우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런 새로운 것들을 하고자 하는 열린 마인드가 가장 기본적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이노레드가 모든 걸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알아봐 주시고 그 일들에 대해서 리스펙 해주시고 그 일들에 대해서 함께 논의할 수 있는 열린 자세라면은 저는 광고주라는 이름이 아니라 파트너로서 함께 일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 저희 어머니가 댓글을 다셨네요. 저희 어머니 지금 스리랑카 계시는데 엄마, 네, 환영합니다. 네, 한 명, 저, 제가 문자 보낸 건 아닌데 어떻게 알고 들어오셨네요. 네, 그래서, 어, 그렇고요. 그래서, 어, 이노레드는 multiple 회사인 것 같아요. 이거 클라이언트의 어떤 과제가 있다면은 그 과제에 대해서 다양한 상상을 하고 또 그것을, 어, 그 실현 가능하게끔 하는 다양한 기술적 요소들을, 어, 또 비기술적 요소들도 되겠죠. 그래서 같이 끊긴다네.
네, 근데 네, 잘 나오고 있을 거예요.
네. 네, 비기술적 요소들까지 이렇게, 어, 결합한 경험을 선사하는 회사이고 싶습니다. 그래서 많이 얘기 나눠봤으면 좋겠고요. 네, 클라,
야근시키는 클라이언트하고는
어, 네, 그래서 저희가 야근을 이렇게 원하시는 클라이언트들이 가-, 아직도 가-, 요즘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뭐 크리에이티브가 더 좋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대행사들에게도 네, 네, 야근을, 어, 이렇게 종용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어, 우리 야근하는 적 없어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어, 제한 기간을 뭐 일주일만 주신다거나 이주일만 주신다거나 이러면 사실 야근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한 기간도 좀 두 달 뭐 이렇게 넉넉히 주시고요. 미리 준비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같이 준비해 나간다는 파트너십으로 모든 대행사를 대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또 이제 광고를 준비, 광고 업계를 준비하고 있는, 어, 다음 세대 분들에게 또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제 광고라는 이 업계라는 개념이 많이 희석되고 있기 때문에, 어, 광고라는 전공도 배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학교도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다양한 전공자들이, 어, 소비자들과 커머셜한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라는 큰 프레임만 남겨놓고 모든 걸 변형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architect 전문가가 우리 회사랑 같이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당연히 이 테크 팀이 저희랑 같이 할 수 있고요.
콜라보레이션의 시대니까요.
네, 그럼요.
네.
그리고 그러니까 어떤 종류의 전공자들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어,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소비자, 이 소비자들에게 브랜드의 커뮤니케이션 다리를 놓는 역할이기 때문에 그 프레임을 매력적으로 느끼고 그 프레임에 대해서 어, 백 명이 넘었네요.
네.
어머니 효과가 이렇게 또 나오네요. 네.
어머니, 네. 그래서 네.
어, 저기 은지야 반갑다. 너, 어, 아, 이, 아, 이 은지님이,
대표님이 안 계시니 회사가 아, 네.
아, 이 김은지님이 두 명 있어가지고 우리 저희 회사 출신인지 클라이언트인지, 클라이언트면 죄송해요.
네.
네, 고객님. 네, 그래서 네, 어, 네, 그래서 좀 뭔가 많이 열려 있었으면 좋겠고요.
백사 명, 네.
그리고 광고가 하나 one of tool인 것 같아요. 광고가 모든 툴을 설명하지 않을 거고 one of tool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툴들에 대해서 어, 고민해보고 다룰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제가 마- 한 가지만 더 질문 드려도 될까요, 대표님?
네네.
그 이노레드에 가고 싶어하는 어, 예비 광고인들, 광고인들이 되게 많은데 아까도 이제 강연하실 때 두 분 질문하셨는데 두 분 다 학생이시고 다 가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이노레드가 지향하는 인재상은 이, 이노레드가 이제 생각하는 인재상은 무엇인지 조금 궁금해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까도 질문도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어, 저는 원만한 성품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기적이거나 내지는 아, 어, 자기 혼자 일하거나 이런 사람이면은 지금 이 시대랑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자기 expert이기 전에 팀 플레이어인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학교에서 이런 팀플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팀 과제. 그런 거 할 때 나 혼자 이거 그 기획서 쓰면 훨씬 잘 써. 이런 생각 갖는 훌륭한 유능한 친구들 많을 거예요. 근데 그 생각을 버리세요. 왜냐면 어렵더라도 팀 플레이하는 를 통해서 더 좋은 성과를 만들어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거 이노레드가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고요. 그런 사람이랑 일하고 싶고요. 어, 네, 그, 우리 그리고 뭐 또 한 가지를 얘기하자면 어, 좀 그 어떤 한 분야에 얽매이지 않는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그러니까 유연한 오픈된 사고를 했으면 좋겠는데 이것이 느슨함을 얘기, 의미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게으르거나 방만한 어떤 거를 어, 의미하지 않아요. 당연히 칸느에서 수상한 수상작들 다 봐야 되고요. 그리고 어, 이 광고의 레퍼런스를 다 체크, 광고의 모든 것 필독하셔야 되고, 네, 많은 공부를 하셔야겠지만 그거는 너무나 기본이고요.
아, 감사합니다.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연습 많이 해보세요. 그래서 백팔 명, 어, 백십오 명, 네, 감사합니다.
백십오 명까지.
그래서 저는 저희 멤버들한테도 항상 그런 얘기해요. 본업에서 얼마나 본업을 벗어난 또 다른 취미와 업을 갖고 있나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꼭 광고가 아니라 다른 것들. 그래서 저희 직원들 보면은 뭐 캘리그라피라든지 아니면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뭐 정말 암벽 등반이나 뭐 이런 아주 다양한 그 스펙트럼의 자기 취미를 갖고 있거든요. 가죽 만들기 뭐 이 가죽 만들었던 친구는 나가서 창업을 했어요. 근데 저는 그런 것들도 우리랑 또 같이 연결해서 일할 수 있는 여지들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본업이 광고라면은 그 외의 부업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생각을 갖고 자기를 취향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대표님 말씀대로라면은 꼭 광고를 공- 전공 안 했다고 조금 실망하지 않아도 된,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광고가, 광고를 하고 싶은데 광고 전공이 아니어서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들이 되게 많이 오는데 오히려 저는, 저는 그렇게 답변을 해주거든요.
네. 네.
광고를 한 사람들은 광고만 봐갖고 한 면만 아는 게 있는데 너는 뭐 기계학을 전공해서 기계학을 전공하고 광고를 같이 알면은 테크로 이제 더 시너지가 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말, 말해주곤 하는데 그 말씀이신 것 같- 같네요.
음, 음. 네.
네. 어, 이- 이노레드 박현우 대표님과 이 라이브 이렇게 마치고 댓글로 달아주신 부, 부분들도 이제 같이 답변으로 나중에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페이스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